사주를 해설합니다. 기사년에 태어나서 무진월, 병진일, 병화일주가 진월에 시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 이 사람은 토가 식상이 4개인데 여섯 자 중에 토라는 글자가 4개다 보니까 식상이 강하면은 예술성이 있다, 언변이 뛰어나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은 뭐 대성이라는 가수, 저는 이제 처음 들어봅니다만 대성 가수, 원래는 김대성이라고 그러네요. 본명은. 빅뱅 멤버였는데 지금 군대 갔다. 근데 전번에 2, 3일 전에 뉴스 보니까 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청담동 어떤 빌딩이 있는데 거기서 업소에서 성매가 이루어졌다. 이 사람이 이제 건물 주인이니까 건물 주인도 다친다고 그래요. 지금 현행법은. 예, 나는 그 모르는 일이라고 하는데 그 모르는 일이 가지고 안 돼가지고 이미 그 성매가 이루어졌으면 알던 몰라던 그건 자기가 당하는 거죠. 예, 지금 군대가 갔다고 하던데, 그래서 운이 어떤가 봤더니 운이 지금 작년부터 운이 내리막이네요. 예, 작년부터 운이 상당히 내리막이라서 관재수가 있고 구설수가 생긴다. 이렇게 되는 운인데, 29살까지는 이 사람이 31살인데 29살까지는 대박나는 그런 사주였다 보니까 그게 돈을 많이 벌었는가 본데, 아니 40억 벌었다가도 좀 이해가 안 갈 정도인데 400억 빌딩이라고 그러니 참 기가 막힙니다. 400억 빌딩을 이제 매매로 나왔는데 원래 350억 주어 가지고 그걸 구입을 했는데 지금 50억 붙어서 400억에 내놨다. 이제 머리가 아프니까 내놓고 다시 또 사면 되겠죠. 근데 그렇게도 돈을 많이 버는 건지 부모가 그렇게 많이 밀어주진 않았을 텐데 그중에 이제 부채가 얼마가 있는 거 모르죠. 다 대출 받아가지고 사는 거니까. 대출이 뭐 50% 받으면은 200억 됐을 것이고 그러는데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어떻길래 봤더니 이제 좀 문제가 있다. 올해 사해충이 있어서 관재수가 있다. 동료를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건데, 그리고 축진파가 있어서 관재수가 있다. 건강을 조심해라 이러는 건데, 앞으로는 이 사람이 앞으로는 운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운이 없어서 이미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고, 29살까지가 대대박 나는 그런 운이었는데 앞으로는 아니다. 그래서 배우자 운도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앞으로 운이 나쁜다 한들 몇백억짜리 빌딩을 가지고 있으니 그 뭐 임대료만 받아도 뭐 못 쓰고 뭐 못 먹고 사는 거죠. 다 못 쓰고 못 먹고. 임대료만 해도 뭐 수십억이 나올 텐데, 수억이 나올 텐데 그 뭐 대단한 거죠.
아이고 참 대단합니다. 좋은 운은 다 갖고 앞으로는 재산 지키기 바쁘고 뭘 하게 할 때마다 손해수가 난다. 이 사람은 문제가 돼요. 그러나 예술성이 뛰어난 사주다. 그러나 떼돈을 벌었다. 빌딩을 강남에 400억짜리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 매물로 내놨다. 자기 건물에서 성매매가 발견됐으니까 건물주도 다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업주도 다치지만은 건물주도 다치는 현행법이죠. 그건 잘 만들어진 거죠. 건물주가 임대를 내면은 특히나 유흥업소를 주면은 어떻게 운영을 하는가, 뭘 하는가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걸 모른 채 했다가 성매매가 발견이 되면은 건물주, 주인 다 걸리니까 그건 좋은 법이죠. 아주. 그래서 이 사람이 운이 그렇게 빛나는 운이었는데 이제는 아니다 이렇게 해설할 수가 있고, 또 해자축 삼재까지 가니까 그렇게 좋지가 않고, 어쨌든 뭐 배우자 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보면 운은 많이 꺾여서 흐림이다, 비바람 친다 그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해설하침합니다.